안녕하세요. 천안 OK부동산 엄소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온 곳은요, 도고 저수지에서 가깝게 있는 저희가 이제 시골 촌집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촌집이라고 하기에는 꽤 괜찮은 근사한 곳인데요. 여기는 대지는 174평, 그리고 건물은 1층, 2층으로 50평의 연면적을 가진 좀 큰 건물입니다. 여기가 도고 저수지로 걸어서 나갈 수도 있고요. 바로 마을 초입구에 시내버스가 다니기 때문에 그 점도 좋고, 그리고 도고 온천역까지도 한 2km밖에 안 떨어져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1억 7,800만 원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 제가 요목조목 왜 좋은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네, 제가 오늘 나온 곳은 바로 요 집입니다. 네, 2층 집으로 튼튼하게 지어진 곳인데요. 네, 여기가 매매 금액이 굉장히 저렴해요. 그리고 경계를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네, 지금 도로에 완벽하게 접해 있고, 네, 그리고 요 도로가 지금 시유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 도로가 아닌, 사도가 아닌, 네, 이렇게 마을 사람들이 같이 이용하는 그런 도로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네, 이런 식으로 도로에서 바로 오면, 네, 여기 지금 차고지까지 해서 이렇게 경계가 되어 있습니다. 경계가 확실한, 네, 단독주택 시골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뒤에 산이, 네, 근사하게 있는 곳이에요. 네, 그러면 지금 경계는 이쪽 나무부터 이렇게 여기까지, 네, 직사각형 모양의, 네, 깔끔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차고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마당이 꽤 넓더라고요. 지금 오래된 감나무가 있고 뒤쪽으로는 다 산이에요. 네, 그래서 공기도 끝내주고, 지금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가시면 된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정원의 모습, 네, 바로 요 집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살짝 올라가면 네, 경계가 어떻게 보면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평평한 요 나무까지 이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워낙에 지금 살지 않고 계시기 때문에 관리가 조금 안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시면 네, 조금 전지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 마당도 좀 잘 가꾸셔야 될 것 같아요. 옆집이랑 붙어 있지만 이런 식으로 울타리가 딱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요 집입니다. 네. 어떠신가요? 1층이랑 2층까지 해서 튼튼하게 지어진 단독주택이고요. 네, 이렇게 정원도 어느 정도 꾸며져 있는 곳. 하지만 직접 오셨을 때 네, 예쁘게 가꾸면 근사한 그런 곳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금액이 참 매력적이다 라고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네, 그럼 뒤로 해서 한번 가볼게요. 네. 어떻게 보면 지하 창고까지 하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 도로에서 이렇게 바로 접해 있는 곳. 현관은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되고, 네, 여기에 약간 울타리를 좀 쳐놓고, 네, 약간 다른 분들이 쉽게 접근하지 않도록 뭔가 좀 담장을 만들면 더 근사한 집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워낙에 산세가 좋기 때문에 아무래도 네, 공기나 이런 힐링적인 부분은 참 요소요소들이 많은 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다가 튼튼하게 지어진 요곳. 시골집 같은 경우에는 연면적이 다른 데보다 되게 많이 작잖아요. 근데 여기는 꽤 넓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지금 안에 들어갔을 때 그 주택 안에 내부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내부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현관으로 들어가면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시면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신발장 되어 있고, 네, 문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로 들어가시면 지금 화장실 이렇게 하나가 있고요. 전면적으로 수리가 필요한 곳입니다. 화장실 바로 옆에는 이렇게 작은 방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거실입니다. 네, 여기는 거실이고, 제가 이 집의 가장 키포인트, 너무 마음에 드는 점은 바로 이렇게 산세. 네, 지금 베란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기 지금 베란다 부분이 엄청 넓죠. 네. 여기는 어떻게 보면 예약제 카페나 이런 부분도 괜찮을 것 같아요. 힐링을 할 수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뒤에 네, 완벽한 산입니다. 네. 근데 이렇게 베란다가 넓고 네, 창문 확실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네, 이런 식으로 나가면 네, 바로 마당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네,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그 마당입니다. 네, 그래서 뒤에 마당으로 바로 올 수 있는 요 집. 네, <laughs> 그러면 다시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바로 들어오시면 네, 이런 식으로 거실이 또 있는 거. 여기는 전면 도배 장판만 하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리모델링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뼈대가 워낙에 괜찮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에서 참 메리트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안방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화장실 하나가 더 있고요. 네, 그리고 창문을 열면 바로 이렇게 네, 바깥을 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네. 그리고 이쪽은 주방. 네, 싱크대가 있고 여긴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도 하나가 더 다용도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다른 집들보다 되게 넓은 편이에요. 네, 그리고 여기 2층도 있는데요. 2층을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어떻게 보면 창문이 있기 때문에 네, 되게 환하게 생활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올라오자마자 이렇게 방이 하나가 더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거실 부분이 되겠습니다. 2층에도 똑같이 거실 부분에 이렇게 베란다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렇게 뒤에 산세를 볼 수 있는 그런 전망이 있고요. 그리고 2층에 들어오면 여기 방이 하나가 더 있고, 이런 식으로 바깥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화장실, 그리고 이쪽은 창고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전속 물건입니다. 저희 천안 OK부동산의 전속 물건이고요. 저희가 지금 열쇠랑 키를 다 갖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한테 미리만 말씀을 해주셔야지만 저희가 열어서 저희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열심히 발품을 팔고 있으니까요. 저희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저희 천안 OK부동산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